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에 모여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모든 여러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예수님은 오늘 한 마을로 들어가십니다. 이곳이 어디인지 우리가 지리적으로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갈릴리라는 지역의 특징이 어느 정도 묻어있는 곳임을 우리에게 알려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갈릴리는 예수께서 공적 사역을 펼치셨던 곳입니다. 그래서 갈릴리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예수님께서 보통 사람들과는 남다른 능력이 있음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사마리아는 사마리아인들이 거주하는 곳인데요. 유대인인 예수님을 배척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마리아인을 싫어했던 적은 없습니다. 오히려 사마리아인을 칭찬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곳으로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이들의 중심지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지역들의 특성이 오늘 말씀에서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예수님은 이 마을에서 나병 환자 10명을 만나는데요. 이들은 예수님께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구합니다. 본문 13절입니다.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표현이 있는데 바로 선생님이라는 표현입니다. 누가복음에서 이 선생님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처럼 어떤 것을 가르치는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기적의 능력을 행하는 권위를 가진 사람을 가리키는 표현이 누가복음에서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우리가 바꿔보면 주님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 갈릴리 지역의 인근에 있는 마을에 있었던 자들이니까 예수님의 이 놀라운 능력에 관한 소문을 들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문을 듣자마자 아, 선생님이구나, 아, 나를 위해서 기적을 베푸실 수 있는 분이구나 라는 생각에 예수님을 목청껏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나병 환자들의 출신, 혈통에도 좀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16절로 18절을 우리가 살펴보면 오늘 예수님께 나와 감사하는 나병 환자 한 명이 있는데 이 한 사람이 사마리아인이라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이 이방인 외에 9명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니까 10명 중에 9명은 유대인인가 봅니다. 아무래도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관련이 있는 그 인근 지역이다 보니까 나병 환자의 어떤 구성원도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 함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마리아인이 포함되어 있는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께 나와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답변하시는데 본문 14절 상반절입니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자, 이 말씀은 레위기 율법에 근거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참 알쏭달쏭한 부분이 있습니다. 레위기 13장 9절에 볼 것 같으면 사람에게 나병이 들었을 때 그 나병 든 사람을 제사장에게 데려가야 합니다. 그런데 레위기 14장 2절에 보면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었어도 낫게 되었어도 그를 제사장에게 데려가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예수님은 어떤 의도로 나병 환자 10명을 제사장들에게 보내고 계신 것일까요? 또 나병 환자 10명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제사장에게 가고 있는 것일까요? 자, 먼저 나병 환자들을 좀 살펴보면 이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좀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적어도 사마리아인 외에 나머지 9명은 예수님의 이 말씀에 큰 의미를 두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나병 환자 중에 유대인 9명은 예수님께로 오늘 돌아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일까요? 이들은 왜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하지 않는 것이겠습니까? 잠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감사를 표현하지 않는 경우를 좀 떠올려 보면 좋겠는데요. 제가 간단하게 한 3가지 정도 찾아봤습니다. 먼저는 안하무인인 성품을 가진 경우입니다. 애초에 감사라는 단어를 모르는 사람은 감사를 표현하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는 자신이 받은 은혜가 누구로부터 시작한지 모르는 경우입니다.
우연히 일어난 좋은 그런 일에 관해서 누구에게 감사를 표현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내가 은혜 받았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분명히 은혜를 받았는데 스스로는 내가 은혜를 받았는가? 내가 은혜를 받는 것이 맞는가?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경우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9명의 나병 환자는 어디에 속하는 것일까요? 이들이 어떤 경우에 속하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문자적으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적어도 예수님은 레위기 14장에 근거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은 확실합니다. 이는 예수께로 돌아온 한 나병 환자에게 하시는 예수님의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본문 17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그러고 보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알고 계십니다. 예수께 자비를 구했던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모두 나았다는 것을 예수님은 오늘 알고 계십니다. 돌아오지 않았는데도 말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사실을 어떻게 알고 계셨을까요? 예수님은 통상 복음서에서 다른 사람들의 심중에 있는 생각도 아시고 다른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모두 아시는 분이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하시나요? 예수님께 그런 능력이 확실히 있습니다. 많은 오늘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나았다는 사실을 예수께서 알고 계시는 이유는 그들을 깨끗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고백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그분의 주권과 그분의 능력으로 이제 그들을 깨끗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 10명의 나병 환자들에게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너희 몸이 깨끗하게 된 것을 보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9명의 나병 환자들과 다르게 예수님께 나와 엎드려서 감사했던 한 명의 나병 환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다른 9명과 다르게 어떻게 예수님께 나와 감사할 수 있었을까요? 이 사람과 나머지 9명의 차이는 도대체 어디에서 발생하는 것일까요? 본문 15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9명 중에 한 사람은 자기가 나은 것을 봅니다. 여기서 보다라는 것은 물리적으로 목격하다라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이 원어의 뜻을 살펴보면 인식하다 그리고 이해하다라는 뜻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병 환자 10명 중에 한 명은 지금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분명히 목격했고 분명히 인식했고 분명히 이해했다라는 말입니다. 성경은 14절에서 그 10명이 가다가 그들이 제사장들에게 가던 도중에 깨끗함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이는 나병 환자들에 대한 성경의 관찰이요 설명이지 이 10명의 생각을 담은 그런 설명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나병 환자들 중에 단 한 명만이 자신이 나았다는 것을 목격했고 인식했고 이해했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것이 한 명의 나병 환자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나병 환자는 예수께서 자신을 낫게 하심을 목격했고 예수님을 자신의 구원자로 인식했고 예수님을 자신이 나음을 얻게 된 근원지라고 이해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9명의 그 나병 환자는 예수님에 대한 어떠한 목격도 예수님에 대한 어떠한 인식도 이해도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9명은 참 당연한 그러한 태도를 보인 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상식적이죠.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제사장에게 가서 지금 너희가 나병이 있음을 그 소견서를 가져오라는 뜻으로 이해했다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잘 모르시나 본데 나는 이미 제사장들에게 가서 내 몸을 보이고 나에게는 나병이 있다는 확인이 있는데 라는 생각으로 갔다면요. 그러고 보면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 어떠한 대단한 치유 퍼포먼스도 보이신 것도 아닙니다. 열왕기하 5장에 보면요, 나병에 걸린 시리아 사람 한 장군이 나오는데 이름이 나아만입니다. 그는 병을 치유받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엘리사를 찾아가는데 엘리사는 이 나아만에게 어떠한 좀 대단한 요술 같고 마술이 가미되어 있는 어떠한 그런 행동이 아니라 그냥 단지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십시오. 그러면 몸이 깨끗해질 것입니다. 라고 생각보다 나아만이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건조한 느낌으로 말한 것 외에는 다른 어떤 행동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나아만이 노발대발하며 이렇게 말하는데 열왕기하 5장 11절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아만은 이 말을 듣고 화가 나서 발길을 돌렸다. 적어도 엘리사가 직접 나와서 정중히 나를 맞이하고 주 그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상처 위에 직접 안수하여 나병을 고쳐주어야 도리가 아닌가. 오늘 9명의 나병 환자도 나아만과 똑같이 생각했다면 자신들이 갑자기 낫게 된 이유가 예수님이 아니라 우연히 그렇게 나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오늘 이들을 위해서 어떠한 행동도 하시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그들이 나은 그 시점은 제사장들에게 가던 도중입니다. 제사장들이 목적이었는데 제사장들에게 가야 뭐 낫든 말든 할 것인데 그 목적지에 당도하기도 전에 이들은 나음을 얻었습니다. 그러면 이들은 너무도 당연하게 저절로 나았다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목적이 성취되었는데 굳이 제사장에게까지 찾아가며 굳이 예수님께 나와 감사를 표현해야겠냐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그들의 인식이 그들로 하여금 감사할 수 없는, 감사하지 못하는 삶을 살게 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하나님을 알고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일지라도, 아무리 수많은 율법들을 알고 지식적으로 쌓았다 할지라도, 심지어 예수님을 선생님, 나의 병을 낫게 하실 수 있는 주님이라고 고백할지라도 예수께서 하신 일을 목격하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들에게 감사가 있을 수 없습니다. 반대로 비록 사마리아인일지라도, 비록 이방인일지라도 자신이 입은 은혜와 자신이 얻은 이 새로운 생명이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왔음을 깨달았던 사람들에게는 감사가 넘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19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이러한 인식을 바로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믿음에서 감사가 시작되며 이러한 믿음이 우리로 구원을 얻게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19절 말씀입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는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억지로 감사하다 보면 감사가 나옵니까? 오늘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아서 감사할 수 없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지 않아서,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대로 그것을 들어주시지 않아서, 목적이 성취가 되지 않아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없는 것인가요? 그것은 상식적이지만 그것은 신앙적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정릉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예수님은 그분 자신을 주로 고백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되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허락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살게 하는 생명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모든 우리가 마주하는 순간마다 감사할 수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인생을 돌보시는 우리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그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감사의 근원을 우리의 소원 성취에 두지 않고 일희일비하지 않는 삶을 우리가 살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함께 바라봅시다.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목격하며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인식하고 예수님을 이해하는 가운데 영원한 감사가 우리의 삶에 시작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감사가 끊이지 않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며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며